예, 안녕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빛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희 덮어주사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 앞에 주님의 임재 가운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예, 시편 13편입니다. 시편 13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예, 오늘 민수기 13장입니다. 민수기 13장. 민수기 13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르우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왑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게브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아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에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개역개정 유산 스터디 바이블 묵상 첫 번째는 약속의 땅 경계에서 마주한 믿음의 위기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의 남쪽 접경지에 도달했습니다. 복의 문턱에 바로 서 있었지만 그들은 또 다른 믿음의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정탐꾼들은 그 땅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참으로 좋다는 생생한 증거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복의 증거는 명확했지만 10명의 정탐꾼은 그 약속을 취하는 데 따르는 위험 또한 보고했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포도송이는 비교할 수 없는 복을 증언했지만 그들이 본 거인들은 엄청난 저항을 예고했습니다. 특히 자신들을 메뚜기 떼처럼 작게 여겼을 때 그들은 그 위험을 감당할 자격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결국 그들은 복을 동경하면서도 그것을 소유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두 번째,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도 이처럼 복의 접경지에서 머물곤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가진 모든 것을 고려하고 신학적인 관점에서 이론적으로 고찰하는 것과 그것을 실제로 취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그 복이 좋다는 것을 알고 원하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주변부만 맴돌 뿐 그리스도 안에서 예와 아멘이 된 모든 약속을 믿음으로 붙잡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거인보다 크시며 메뚜기 같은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갈렙은 이 사실을 깨달았고 우리도 또한 그래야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과 불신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런 제목으로 같이 묵상하고 기도하겠습니다.